아,
기다리는 동안.
재밌어 보인다.
데스매치.
재밌어, 재밌어.
카미자카로 떠납니다. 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 우리 모두. 역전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.
야, 이게 몇 데스도 나온다 이제.
그치?
어? 이게 안 죽냐고? 뭐야, 루전이야?
어,
탱커 잡았다. 아싸. 뭐야, 뭐야.
잡혔다.
오.
근데 나는 힐러도 나쁘지 않은데?
너무
솔직히 얘기해서 계속 딜러야 되고. 오!
콜로세요, 콜로세요.
신맵.
새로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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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매.
신맵, 신맵. 나노겐지 가봐야지. 이건 못 참지. 상대 우깅이다.
어?
상대 우깅 아니 저거?
누가? 노네임?
어.
아닐걸? 오기잉일걸 그냥? 아닌가?
맞아요. 노네임.
아, 맞아? 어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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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잘 먹겠습니다.
한 달 동안 맹훈련 했대.
반칙 썼네. <laughs> 몰라 나도?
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일로 가야 되는 거야?
<laughs> 푸시 모드다 이거.
아, 맞다.
아, 푸시 모드다.
너도 처음이지? <laughs> 가보자, 가보자.
저거 가운데 거 먹어야 돼. 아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저거 한번 저기 있는 그 로봇을 밀어야 되고 화물처럼 더 많이 미는 팀 이기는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오른쪽에 뭔데 저거?
근데 많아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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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리 볼 하는 거 없어.
오, 야, 야, 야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나 때려 잡았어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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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, 일로 와봐.
이거 뭐야? 이거 또 뭐야? 너희들 배 잡았어, 잡았어. 오, 야, 야, 나 이러면, 이러면, 이러면.
살려줄게, 살려줄게.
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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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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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나이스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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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좋았다. 역시 로저래. 야, 자, 야, 암살, 암살, 암살.
나이스 암살. 형 이거 안 보여.
오, 나 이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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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.
쏘자 잡자 이거. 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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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자 이거.
와, 뭐야 이거 우리 다. 한번 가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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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잡고 와, 잡고, 잡고 와, 잡고 와, 잡고 와, 잡고 왔어.
개배, 개배, 개배. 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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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개배. 오래, 오래 사, 오래 사, 오래 사, 오래 사, 오래 사.
때려 잡아놨어.
Nice, nice, nice.
형 궁고짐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 오, 궁 취소시켰어, 궁 취소시켰어. 무서워, 무서워. 이거 화물 밀어야 되는 거야?
계속 에 보면은 이거 왼쪽 머리 위에 보이잖아.
오케이. 계속 밀어가자. 나 이번에 용검.
지가 알아서 미나? 아니네, 아니네, 아니네. 내가 밀어야 되네, 이거.
아, 밀어줘야 돼. 솜브라 나왔어요?
오케이. 나도 모아볼래, 그냥. 내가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
야, 그 뒤에 개핀데.
모이라 설 빠진 거. 필이에요.
소멸 빠진 거?
어, 나이스.
예, 여기도 다 있는데.
나는 58.
나노겠지, 나노겠지, 나노겠지.
오케이.
아니, 뒤에 솜브라 소리 나는데?
피했어.
궁 채워가? 오케이. 궁만 채우면 돼, 궁만 채우면 돼. 아이고야.
아, 내가 죽겠다, 이거.
살리겠고.
이거 상대가 이제 로봇 찾았다고 뜨면은 이제 쟤네가 리더 하는 거예요, 로봇. 예.
아, 다 둘 다 없었구나, 우리. 메르시가 죽었구나. 야, 이거 되게 멀어진다, 이러면은.
근데 우리가 저거 먹으면 그만이야, 로봇 다시. 둔피 나왔어요?
와, 나 저 살려줘. 여기 둔피 있어.
바티스트! 힐 밴!
잡았어, 잡았어.
솜브라 숨어있음. 솜브라 바로 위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?
빨리 보내고 있어, 빨리 보내고 있어.
틀어졌어! 컷, 컷, 컷.
나이스.
나노 겐지 가자, 봤을 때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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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단대기 없는 오리사.
오케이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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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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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Heal ban, nice.
잡았어, 잡았어.
EMP, EMP, EMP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 네.
아나 프리 딜한다. 끝에. 왼쪽 끝에. 계속 밀자.
하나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나다! 어. 오.
<laughs>
<laughs> 어. 오, 개재밌어.
오리사 해본다.
와, 야, 뭐야?
아! 아, 겐지, 아,
야, 오리사가 개사기잖아 진짜. 씨, 뭐야 이거.
어, 잡았어.
오리사 개재밌는데?
이거 어디서 소리 나는 거야, 여기다.
오, 어떻게 쓰는지 알 것 같아 오리사.
어? 아, 잠깐만, 아, 왜 나한테 오는데, 왜 나한테 오는데?
무슨 오리사 간다. 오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안 죽어!
와, 개피! <laughs> 와, 재밌는데? 풍차 돌리기 이거 틱틱틱틱 데미지 받는 거 재밌어.
왜 그게, 그거 때리면 데미지를 씹어버리니까.
아, 근데 그거 좀 짜증나요 진짜.
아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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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이거지.
뭐야?
어, 이거 장전키 누를 필요도 없어.
널 어떻게 이겼어? 오, 야, 오!
와, 지렸어. <laughs> 와,
뭐야, 방금?
그 창 꽂혀서 그거 벽댐도 받아요.
우와.
와, 세다.
뭐야?
그쵸?
그니까. 어.